안녕하세요, 테더드랍입니다. 오늘은 빙엑스 셀퍼럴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셀퍼럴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셀퍼럴은 셀프와 referral의 합성어입니다. 본인이 본인의 referral 코드로 가입하여 본인이 낸 수수료를 돌려받는 행위인데, 이때 거래소마다 규정이 달라서 계정 동결 및 출금 지연 같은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약을 받지 않더라도 혼자서 파트너 신청을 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도 합니다. 그럼 셀퍼럴 혜택을 누리면서 그런 걱정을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럴 땐 페이백 플랫폼인 테더드랍을 이용하는 것이 방법인데요. 열 개의 거래소와 공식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셀퍼럴을 할 때보다 높은 할인율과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본인을 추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계정 동결 및 출금 지연 같은 리스크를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럼 테더드랍을 통해 셀퍼럴 혜택을 받게 하려면 과정이 어려운 건 아닐까 걱정이 드실 수 있으실 텐데요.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빙엑스로 예를 들어볼게요. 검색창에 테더드랍을 검색. 테더드랍에 접속 후 테더드랍 가입. 그리고 제휴 거래소를 눌러 빙엑스를 선택. 빙엑스 계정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클릭. 빙엑스를 가입 후 유아이디를 복사. 마이페이지에서 유아이디 연동하기 클릭. 빙엑스 클릭 후 다음. 복사했던 빙엑스 유아이디를 기입하시면 끝. 한번 연동해 두시면 평생 적용되며 빙엑스는 매일 발생한 페이백 받을 수수료가 한국 시간 열두 시에 테더드랍으로 자동 지급됩니다. 간단하죠? 마지막으로 본인이 얼만큼 돌려받을지 먼저 확인하고 싶다면 페이백 테스트를 통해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수수료를 아끼는 건 곧 수익을 지키는 일입니다. 빙엑스를 사용하실 거라면 테더드랍과 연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지금 검색창에 테더드랍을 검색하고 수수료 덜 내는 구조부터 만들어 보세요. 한 번만 설정하면 매번 자동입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테더드랍이었습니다.